That Spiderhead.
스파이더헤드 연구센터장 스티브는 재소자를 상대로 임상시험을 벌이는데,
We are proud of our work. Your presence in this facility.
스파이더헤드 연구소로 불린 교도소는 다른 곳과 달리 재소자들의 자유가 보장되어 낙원처럼 보였지만 섬에 위치하고 있어 외부와 단절되었을 뿐만 아니라 임상시험으로 재소자들의 감정이 통제되고 있었다는 것. 이는 화려한 겉모습과 달리 연구소는 자유가 없는 또 다른 절망이었다는 의미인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연구센터장 스티브는 감정을 억제하는 신약 개발이 인간의 폭력성을 없앰과 동시에 상처받은 이들의 내면을 치유해 모두의 미래라 말해왔으나 이 본질은 어린 시절 부모에게 버려진 트라우마로 인간에 대한 증오와 함께 감정을 알지 못해 인간과 세상을 자기 뜻대로 통제하려 했던 것으로 결국 스티브의 자기 만족이자 욕망의 투영이었던 연구소는 헛된 희망이었다 볼 수 있다. 즉 겉만 화려했던 스파이더헤드 연구소는 오디세우스가 집을 찾기까지 십 년간 방황하며 머물렀던 헛된 희망인 칼립소의 낙원을 비유한 것이자 스티브의 일그러진 내면을 투영했던 것인데 연구소는 스티브의 내면만을 투영했을까? 과거 음주운전으로 연인을 죽게 했던 죄책감에 세상을 등졌던 제프 역시 자신의 잘못으로 아이를 죽게 했던 죄책감 속에 살아온 리지, 이들의 절망도 고립된 연구소로 투영되었다 볼 수 있는데 과연 미래는 어디에 존재했을까? 제프와 리지가 자신들의 형량이 끝난 것을 알지 못한 채 연구소에 머물러 왔던 것은 스티브의 거짓말과 함께 세상을 등졌기 때문이었으나 스티브가 숨겨온 진실을 알게 되면서 또 제프와 리지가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의지해 다시 희망을 품게 되면서 함께 연구소를 벗어나게 되었다는 것은 결국 미래는 스티브가 생각한 거짓 감정이자 통제가 아닌 제프와 리지가 의지한 사랑이었다는 의미라 볼 수 있다. 엔딩에서 스티브가 자신의 약물로 비극을 맞은 것은 욕망에 의한 자멸이었으며 제프와 리지가 함께 배를 타고 떠난 모습은 십 년간 방황을 끝내고 집을 찾은 오디세우스처럼 제프와 리지도 안정을 찾았다는 강조라 볼 수 있다.
And this is how you're gonna find it.
스릴러는 긴장감 있게 끌고 가는 연기가 중요한데 예측 가능한 각본과 장르와 어울리지 않는 연기는 큰 에러였다.
We're selling a piece of Harvey so.